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자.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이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여 모든 환난을 이기고 놀랍게 부흥 성장한 교회였습니다.
마게도냐와 아가야뿐만 아니라 온 지역의 믿음의 본이 되었죠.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마다 그들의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기억했습니다.
그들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늘 기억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수많은 박해와 핍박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잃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 또한 믿음, 소망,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어야 합니다. 이로 인해 항상 하나님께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삶을 은혜로, 축복으로, 승리로, 기적으로 인도해 주시죠.
데살로니가 교회의 부흥의 비결은 성령 충만에 있었습니다.
복음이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나타나야 하죠.
이 같은 성령의 바람이 우리 삶 가운데 불어와야 해요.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박해 속에서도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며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되었죠.
우리 또한 사랑의 실천으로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야 해요.